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박경태러리스트TV의 박경태입니다. 이제 시리즈별로 영상을 제작을 하려고 하는데요. 이번 시리즈는 어떤 시리즈냐면 아마추어 고등학교 3학년 프로에 진학을 목표로 하고 있는 학생들의 분석을 지금 들어갈 예정입니다. 뭐 분석을 한다고 해서 이 선수들의 뭐 장단점 뭐 그런 거보다는 던지는 게 어떻고 어떤 부분을 고치면 발전을 할 것이고 어떤 부분이 장점인 건지 이런 거를 얘기하는 부분이니까, 항상 제가 이제 영상을 만들면서 많은 분들이 저한테 너무 좋은 말만 하지 않느냐, 너무 객관적으로 뭐 냉정하게 단점 같은 거를 말하지 않냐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하시는데, 사실 저희가 생각하는 가장 첫 번째는요, 그 선수의 장점이 계속 부각이 되어야 1군에 올라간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저도 그렇게 선수 생활을 했고요. 본인이 끝까지 1군에 올라가기 위해선 자기의 장점과 이것들을 고쳐나가기보다 그거를 극대화를 시켜야 1군에 올라가는 거지, 이 단점들을 고치려고만 하다 보면 어느 순간 본인의 장점도 잊어버리는 그런 사태가 많이 사실 일어나더라고요. 그래서 장점과 발전할 수 있는 부분, 이게 안 되면 사실 실패하는 거니까, 그래서 이렇게 영상을 만들었다는 걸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서울고 김서현 선수입니다. 서울고 김서현 선수는 투수고요. 2004년 5월 31일생으로 188cm에 91kg, 최고 구속은 153km를 기록한 모습이고요. 던지는 구질은 직구, 스플리터, 커브, 슬라이더 이렇게 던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선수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은퇴하기 전에 19년도죠. 19년도쯤에 이제 중학교 코치라는 친구한테 자양중학교에 145km를 던지는 중학생이 있다 라는 이야기를 들었어요. 근데 사실 그 얘기를 듣고는 뭐야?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야? 어떻게 중학생이 145를 던져? 그렇게 하면서 그냥 웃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제 제가 이 김서현 선수를 분석을 하려고 하다 보니까 진짜 자양중에서 145km 던진 투수가 이 선수였다는 거를 제가 알게 된 거예요. 그래서 정말로 깜짝 놀랐습니다. 우선 이 선수를 소개를 하겠습니다. 이 선수는 3쿼터와 사이드의 중간 지점의 릴리즈 포인트를 가지고 있습니다. 구속과 구위 그리고 회전에 비해 사실 타자들이 그렇게까지는 두려워하는 모습은 아니에요. 아예 이 공을 못 치겠다, 이 공에 반응을 못 하겠다, 그 정도는 아닙니다. 이제 그렇다고 해서 정타인 타구가 많은 건 아니지만 타자들이 적극적으로 타격을 한다는 것은 김서현 선수의 투구 때 무언가가 타자들이 적응하기 쉬운 방법이 있다. 이것을 제가 영상을 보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김서현 선수 던지는 걸 보면요, 쭉 들어서 굉장히 유연하게 다리를 들고 잘 잡아요. 지금 굉장히 잘 잡고 있는데요. 잘 잡고 있는데 나가는 도중에 중간에 여기서 팔이 확 넘어갑니다. 왼쪽 어깨가. 그러다 보니까 공을 던졌을 때 보면, 다시 볼게요. 자, 쭉 들어서 천천히 쭉, 쭉, 쭉 잡았어. 여기서 잡았는데 이 기간이 조금 더 길었으면 합니다. 제가 봤을 때는. 왜 그러냐면 팔이 이렇게 뒤에서 퍼져 나오면서 이 라인 있죠? 이 어깨 라인이 까봐지니까 여기 이 팔이 나오는 부분이 타자들한테 전부 다 보이게 돼요. 노출이 되는 거죠. 쉽게 봐서 어깨가 이쪽 왼쪽으로, 그러니까 보면 몸의 라인선이 일자로 홈을 향해 가는 게 아니라 살짝 비스듬히 돼 있죠. 살짝 비스듬히 이쪽으로 이미 빠져 있는 상태죠. 그러다 보니까 공을 던졌을 때 머리가 완전히 도망가 있습니다. 요렇게 요런 모양으로 돼 있죠. 팔은 이렇게 벌어져 있고, 그러다 보니까 정말 좋은 공을 던지는데 타자들이 바로바로 나와요. 이게 왜 그러냐? 이렇게 돼버리면 이 딥 섹션 동작에서 팔이 다 보입니다. 팔이 다 보이다 보니까 딥 섹션 동작에서 여기서 넘어오는 순간 이 팔이 다 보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타자들이 공을 오래 보게 됩니다. 공을 오래 보게 되다 보니까 이게 이 선수의 그 빠른 볼 140, 150, 140 후반 이 볼을 타자들이 쉽게 쉽게 대처가 가능하게 되는 거예요. 다음 영상도 보시면 봤을 때, 근데 정말 이 선수의 장점은 굉장히 유연하기도 유연하고요. 유연하기도 유연하고 팔도 부드러운 것 같아요. 근데 다만 요 조금 빨리 열리는 거, 이거를 제가 봤을 때 조금만 만약에 여기에 더 이거보다 더 여기서까지도 좀 잡아져 있다면 이 선수는 제가 봤을 때 160 도전 가능할 것 같습니다. 이게 너무 돌아가잖아요. 방금도 보시면 이 부분, 방금 저 이 부분 딱 들어서 나갈 때 머리가 쫙 빠지는 거, 요거 요러다 보니까 이게 타자들한테 다 이제 시야에 들어오는 거예요. 이 팔이. 그러다 보니까 타자들이 정타든 아니든 그냥 바로바로 나오게 되는 겁니다. 그래도 사실 요거 말고는 이 선수를 봤을 때 크게 이거 뭐 문제 그런 건 1도 없습니다. 이것도 사실 조금 아쉽다는 부분인 거지 굉장히 좋거든요. 이 선수 던지는 거 보면 이것도 조금 아쉬울 뿐이지 그다지 그렇게 막 별로다 그렇진 않습니다. 보면 다 머리 또 이제 빠지죠. 여기서 봤을 때도 이렇게 머리가 싹 빠지게 되죠. 자, 그러면 여기도 머리가 그냥 아예 도망가 버리죠. 이렇게 도망가 버리니까 볼이 진짜 좋아요. 좋은데도 타자들이 놀라는 게 아니라 치려고 반응을 하게 되는 겁니다. 이런 걸 봤을 때. 근데 워낙 때리는 임팩트, 공을 때리는 임팩트가 워낙에 좋아서 이렇게 빠지지만 워낙에 좋아서 이 스피드의 타자들이 대처 자체를 못하죠. 근데 제가 이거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 부분은 이제 이 선수는 어찌 됐든 간에 지금 이제 프로의 1차 지명, 뭐 한화가 될지 기아가 될지 어디가 될지 모르지만 거의 이제 1차 지명급의 선수기 때문에 바로 프로에 와서 합류를 해야 된단 말이죠. 그러니까 내년 시즌 1군에서 바로 데뷔할 수도 있는 선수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근데 프로에 있는 타자들은 이게 아마추어보다는 이 빠른 공을 많이 받기 때문에 이럴 경우 대처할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요 어깨 이 부분 다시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이 어깨 부분 요 부분이 안 잡히면 프로에 와서 조금은 고전할 수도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거 말고는 뭐 문제점이 없어요. 변화구도 굉장히 좋고요. 변화구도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 이 변화구 보기 전에 이거 한번 더 보고 갈게요. 여기서 확실히 이 선수의 지금 빠지는 게 이게 좀 심하다를 보여줄 수 있는 겁니다. 자, 봐볼게요. 쭉 들어서 그냥 확 넘어가니까 아예 그냥 넘어가죠. 머리는 이미 다 들어왔고 여기 회전은 다 끝났는데 팔은 여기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쫙. 요게 유일한 단점. 근데 이거는 제가 봤을 때는 프로에 오거나 지금도 조금 의식하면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게 뭐 아예 못 잡을 정도의 그 정도에 벌어지는 게 아니라서 이거는 충분히 잡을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고요. 그리고 이제 커브, 이거예요. 요 커브가 쭉 가볼게요. 쭉 들어서 버텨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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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도 버텨. 지금도 보면 여기가 이미 좀 미리 열려있죠. 이때까지 조금만 더 버텨주면 돼요. 몸이 자꾸 저쪽으로 봐. 그러니까 지금 다리를 봤을 때 이마트 이거 보이시죠? 여기 요 라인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팔이 계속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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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늦어요. 조금 늦다 보니까 회전이 여기서 더 걸려서 원래는 이렇게 떨어져야 되는 각인데 여기 이렇게 풀려서 이렇게 떨어지는 겁니다. 근데 워낙 그 회전도 좋고 구위도 좋아서 그 타자들이 쉽게 대처할 수는 없는 볼이긴 하지만요. 그래서 제가 이 선수를 봤을 때는 확실히 1차 지명급의 선수가 아니라 1차 지명의 선수죠. 그래서 요거를 조금만 고친다? 그러면 진짜 내년 시즌 1군에서도 바로 볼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좋은 구위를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요거가 만약에 고쳐지지 않는다, 이것이 만약에 개선이 안 된다? 그렇다면 사실 조금은 고전할 수도 있는 가능성이 좀 보여요. 요거를 못 고친다면 살짝 고전할 수도 있다? 이런 부분이 조금 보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제 신체적인 부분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요. 키도 188cm에 91kg. 굉장히 좋은 체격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몸 자체도 굉장히 탄탄해 보입니다. 그리고 kicking 동작만 봐도 몸에 있는 유연성이 굉장히 좋아 보이고, 그러다 보니까 지금의 폼에서 팔꿈치나 어깨 쪽에 부상이 없는 것으로 보여요. 굉장히 유연하니까. 그래서 이 선수는 지금부터 그리고 프로에 입단해서도 본인이 조금 빠른 거, 왼쪽 어깨가 조금 빠르게 열리는 거, 이 부분만 고치면 정말 앞으로 미래가 탄탄하고 진짜 160까지도 충분히 도전할 수 있는 그런 선수로 보입니다. 이 선수가 정말 기대가 많이 돼요. 저도 개인적으로 이 선수도 봤고 이제 또 다른 다음에도 하겠지만 이제 심준석 선수도 봤는데 이 두 선수가 정말 KBO가 됐든 한국 프로야구의 미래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예, 여러분 지금까지 박경태러리스트TV의 박경태였습니다. 그리고 제 옆에 있는 필구고요. 아이고, 필구 마이크 냄새 맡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끝이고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 필구 안녕! 안녕! 뿅.